베를린선교교회 한은선 목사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으나 조카 롯은 소돔 고모라에서 겨우 목숨만 건짐받아 나오게 됩니다. 왜 함께 출발한 두 가정의 결과가 이처럼 성공과 실패로 끝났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고 조카 롯은 아브라함을 쫓아갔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집중했고 롯은 사람에게 집중했다는 뜻입니다. 사울은 왕이고 다윗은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망하고 다윗이 흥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주목했고 사울은 다윗을 주목한 결과입니다. 삶의 근거와 목적과 힘의 원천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삶의 승패가 갈린다는 뜻입니다. 에스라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고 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며 울 만큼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비로소 힘의 원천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됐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께 대한 집중력 제고로 언제 어디서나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